Every time I train myself because of you. If every time I'm crazy, it's because of you. If you're lucky, right in me because of love. To me, it's a pretty wonderland. Do not make me, make me cry again. I need you right now.
안녕하십니까. 삼척시 노인복지관티비 사월 아나운서 정성용입니다. 따뜻한 봄의 시작, 파릇파릇 새싹과 망울망울 꽃망울들로 설렘이 가득한 요즘입니다. 매일 봄날처럼 포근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삼척시 노인복지관 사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삼척시 노인복지관에서는 우울감과 고독감이 높은 취약 어르신을 대상으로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사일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으로 남양동과 정라동 그리고 근덕면 지역에서 천연 재료를 활용한 천연 비누 만들기, 화장품 만들기, 디퓨저 만들기 등의 아로마 테라피 프로그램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원덕읍 지역은 꽃꽂이와 허브식물 심기 등의 원예 치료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사월 십칠일 원덕읍 사무소와 협력하여 함께하는 청춘 경로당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원덕읍 기곡 일, 이 마을회관에서 치매 예방과 건강체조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행복한 동행, 청춘 경로당이라는 슬로건으로 원덕읍 맞춤형 복지팀, 원덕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함께 지난 삼월부터 노곡 경로당에서 처음 시작하여 어르신들에게 인지기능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엄기대 관장은 원덕읍에서 준비한 프로그램에 우리 노인복지관이 함께 참여하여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에 도움을 주고 행복한 동행에 참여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였습니다. 사월 십팔일 엄기대 관장은 노인 일자리 사회서비스형 참여자와 취약계층 돌봄 서비스 대상자 댁에 방문하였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회서비스형은 취약계층 어르신께 주 오일 도시락을 배달하며 건강체크 및 말벗 서비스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날 대상자 가정에 방문하여 서비스가 적절히 지원되고 있는지 현장 지도 점검 및 어르신들과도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시락을 지원받는 어르신들은 항상 맛있는 식사를 제공해 주어 감사하고 나이 많은 노인들을 위해 힘써주어 고맙다는 인사를 전하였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경로식당에서의 배식 지원 자원봉사로 원더풀 노래봉사단이 첫 배식을 시작하였습니다. 원더풀 노래봉사단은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봉사에 큰 자부심을 갖고 있으며 노인복지관에서의 배식 봉사활동도 최선을 다하겠다며 다짐하였습니다. 노인복지관에서는 하루 평균 삼백오십여 명의 어르신들이 식사하고 계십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식사위생과 배식 안전에 힘쓰고 있는 열아홉 개의 봉사단체에 지속적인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관 임직원 일동은 자원봉사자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함께 웃을 수 있는 복지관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하며 자원봉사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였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한국노인종합복지관협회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 내추럴 라이프와 함께하는 황혼육아 캠페인에 참여하였습니다. 복지관 이용 어르신 중 손자녀를 양육하는 조손가정 어르신과 이용자 어르신들께 내추럴 라이프 멀티비타민을 전달하였습니다. 이 비타민은 어르신들의 면역 증진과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로 지원받으신 어르신은 건강이 최고다, 건강한 것이 가장 큰 행복이다며 잘 챙겨 먹겠다고 감사 인사를 전하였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애정을 듬뿍 담아 사랑합니다. 진심을 가득 담아 고맙습니다. 마음에서 우러나는 존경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따뜻한 눈빛 나누시는 행복한 오월 되시길 바랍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삼척시 노인복지관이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줄 것을 약속합니다. 지금까지 복지관티비 아나운서 정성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